아, 씨발, 그리스 치러 갔다가 타이어 확인한 이렇게 된 타이어가. 아, 진짜 큰일 날 뻔했습니다. 와, 이게 뭐가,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됐지? 야, 매일 타이어를 확인하는데도 이걸 못, 갈 때가 돼서 사월 중순쯤 갈아야겠다 했는데, 아, 큰일 날 뻔했어. 대관령 지금 바빠가지고 엄청 빨리 내려왔더만 큰일 날 뻔했습니다. 타이어. 아, 나도. 아, 씨. 뗐습니다. 한국 타이어로 갈기로. 와우, 집에 왔습니다. 야, 이번 달 지출 어마어마하다 진짜. 타이어 <laughs> 한쪽에 오십만 원씩 갈았습니다. 선택사항이 없었고요. 뭐 오십팔만 원짜리랑 두 종, 오십만 원 두 종류가 있다는데 사장님이 그냥 앞사발이들 많이 끼는 오십만 원 갈으라 그러더라고요. 오십만 원짜리로 안 그래도 이번 달 중순쯤 타이어 거의 다 돼가고 있어서 갈아야겠다 했는데, 아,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. 아, 타이어 너무 많이 찢어져 있었네. 어제까지도 확인했는데 이게 타이어를 매일 확인한다 그래도 이게 눈에 안 보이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있다 보니까 확인이 안 됐던 거죠. 아니면 뭐 어제 찍힌 걸 수도 있고. 다 이걸로 갈았는데 하나에 오십만 원씩 해서 새 신발 신었습니다. 그래도 돈은 들어가도 새 신발 신었으니. <laughs> 뒷타이어는 여기 매장이 전문 대형차 매장이 아니다 보니까 대형차 매장보다 조금 비싸다 그러더라고요. 뒷타이어가 사십오만 원씩 한답니다. 뒷타이어는 제가 딴 데서 갈 거고, 오늘은 뭐 어쩔 수가 없었으니까. 자, 일단은 새 신발 신었으니 또 오늘 쉬고 내일부터 열심히 일해야겠죠. 기우야, 희우야, 아빠 왔잖아, 일로 와.